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에프엠을 녹화하는데 뭐 에프엠 근황? <laughs> 근황이라고 하긴 조금 뭐 어쨌든 지금이 십육, 십육 년도니까 새 시즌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경력을 한번 볼까? 대회. 아니 아니 아니. 레인. 두 번째 시즌째, 아, 세 번째 시즌째구나. 음, 그러네. 지금이 세 번째 시즌째고요. 역사. 에소는 그의 예전 기록인 삼십오 골을 깨면서 <laughs> 지, 아, 지금 거의 제가 열네 골? 맞나? 열세 골? 열세 골을 우겨 나와가지고 에소의 발롱도르, 발롱도르를 타게 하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대단하죠? 제가 생각해도 대단해요. 음, 맞아. 거의 개사기 팀인데 이제 애들이 많이 힘들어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개처럼 굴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매우 많이 힘들어합니다. 일단 조언, 조언 한번 들어봅시다. 무시, 무시, 오케이. 음, 몇 명이 임대해서 복귀했다고 하는데 얜, 음, 얘도 유망주네. 마크 퍼멘, 퍼멘터? 검색을 잠깐 해볼게요. 뭐라고 읽어야 되는 거지? 안 나오네. 잠깐만요. 맨 밑에 줄에 인데모닉. 이 부분은 해석을 안 해줬냐? 영어 읽어주는 사이트 그런 데 없나? 일단 마, 마크라고 합시다. 그냥 별명 마크, 마크 풀백 유 풀백 아니야.
특징이 뭐냐, 얘는 특징이. 활동량, 주력, 민첩, 마크, 활동, 빠름. 아씨, 마크, 빠름. 뭐야. 금주 베스트 텐에 우리 선수가 없어? 한 명도 없어? 미쳤네. 그럼 개사기 아니야? 최소한 에소는 있어야지. 코바치치, 아, 코바치치 불러들이려고 했는데 제가 키우고 있는 애거든요, 지금. 일단 챔피언스 리그 갑시다. 뭐 족밥인데 뭐. 일정이 막 존나 타이트해 진짜. 미친 것만 같아. 이피엘은 거의 지금 씹어먹다시피 하고 있고요. 플라간 그래도 완전 회복했고 괜찮겠지 뭐. 마츠 훔멜스는 왜? 어, 어, 이번 시즌에는 어, 정말로 떠나고 적극적으로 신, 아니, 아니, 신중하게. 이런 거는 신중하게 말해야 조금 강압적이야. 정말로 떠나고 싶은 건지 아닌지 잘 생각해보게. 훔멜스 팔아야겠네. 아, <laughs> 나 선수 팔기로 한 약속 되게 많은데. 실패. 존 플라간, 마츠, 라르스 벤더, 오, 플라간이랑, 아. 아, 한 시즌만 기다리지. 아, 너무 일찍 영입했나? 잠깐만, 그러면은 장기 휴가, 팀 미팅, 선수층, 이거 말고 선수층. 야, 여섯 경기나 나갔네. 야, 세 경기밖에 안 나간 마르키뉴스 뉴스도 지금 아가리 닫고 있는데 너는 왜 그렇게 애가 됐다? 말을 말자. 일단 라, 라모스가 삼십 세고 콤파니도 삼십 세예요. 아, 얘는 스물한 살, 스물세 살. 오케이. 그래도 뭐 차세대 애들은 아직 숨이 살아있으니까 괜찮긴 한데, 아, 음. 이제 얘네도 이제 슬슬 팔 때가 됐거든요. 그렇다면은 훔멜스는 이번 시즌까지, 아니 겨울 이번 어쨌든 그냥 팔기로 하고, 아, 담배 피게 만드네. 뭐 니코틴 없는 전자담배지만 어쨌든 일단 클라인은 못 나가고, 아, 알라바가 한 경기 뛰었으니까 조금 괜찮아지겠죠? 발란타. 라모스를 오른쪽에 둘까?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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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중에 바꾸면 되지. 그리고 일단 차세대 라인을 조금 해봅시다. 아니, 아니. 마르키뉴스를 좀 앞에다 두고. 음, 얘가 키가 작아, 근데. 백팔십삼인데 얘가 헤딩이 되게 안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어, 공중볼. 점프력이 낮아. 훈련. 알았어, 알았어. 훈련 바꿔줄게, 새끼야. 뭔데? 점프거리. 어우. 뭐 신체. 몸싸움이라도 해. 어? 일단 이렇게 하고. 헤세 아직도 부상이냐? 음, 그렇다면 에소를 공격에 두고 폴스 라인. 음, 폴스 라인으로 두고 가레스 베일을 엿다 두고 윙으로. 그쵸? 일단 지금 미드진이 지금 신망인데 점플맨 오케이. 에릭센을 중앙에 둡시다. 에릭센을 점플맨으로 두고, 아니야, 비대칭으로 가자. 비대칭으로. 어. 비대칭으로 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지금. 조금 변형된 비대칭으로 이런 식으로 가자. 어. 인사이드 포워드. 마타를 투입하는 거야. 마티치까지 넣자. 괜찮아. 주전들한테 조금 확실한 휴식을 주자고요. 박투박 말고 점플맨. 점플맨으로 가자. 이 수밖에 없어 지금. 음. 점플맨가 두 명인데 이러면 꼭 있는데. 아, 네가 잘하는 게 뭐냐? 두 번째 거는 후풀맨, 로밍. 활동량이 십육에다가 판단력 십칠, 터치의 주력. 오케이, 괜찮아 이 정도면. 음, 그거 해라. 이것도 너한테 조금 어울릴 것 같아. 그치? 한 세 번째 있을 거야. 아니네. 아, 로밍 맞네. 딱 세 번째 있네. 가자. 앞으로 뛸 날이 너무 많아가지고. 반응. 쟤 팔아야 돼. 아, 훔멜스를 팔고 그럼 족밥 한 명을 영입해야 되는데.
아니야, 이렇게 세 명, 세 명으로 돌리지 뭐. 반인, 반인힌 캐리 여기 있네. 얘 첼시 유망주일 텐데. 꺼져. 느린 템포 말고 엄격, 공간 짧은 말고 수비 빼고 그 다음에 중앙. 오케이, 가자. 괜찮아, 이 정도. 할만해. 최소한 비기기라도 했으면 좋겠는데 챔스에서 에소가 지금 한 골째인가? 오! 오! 좆될 뻔했네. 챔스에서도 열다섯 골 넣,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호날두가 몇 골째지? 호날두 챔스 열일곱 골? 음. 누가 넣었어요? 에소? 아, 그렇지. 일단 시즌 열다섯 번째 골. 호날두가, 아니, 메시가 최다, 최고 기록이 시즌 사십 골이죠? 넘어보겠습니다. 아, 저쪽 좋은데? 어우, 부드러운데? 물 흐르듯이 가는데? 일단 지금 거의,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패스가 안 되는구나, 지금. 그렇다면은 짧은 패스 위주로 하고, 침착하게. 그럼 맞고. 그리고, 잠깐만요. 전술 가서, 선수. 너한, 너가 누구 막냐면은, 반힌, 반힌, 힌켈. 얘를 막어. 오케이. 걔만 막어. 걔가 지금 저쪽에 에이스거든? 네가 중점적으로, 중점적으로 걔를 마크를 하란 말이야. 아, 이거 못 넣으면은, 아, 그렇지. 완벽하네요.
지금 챔스 세 번째 경기인데 제거 <laughs> 바로 제거 뜨네요. 어, 멀어져도 상관없는데 왜 눌렀지? 본능적으로 눌-, 눌렀네. 진짜 폴스 라인의 거의 제격인데? 제 지금? 에소? 중원에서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데! 어, 발라타 나이스. 아, 먹혔다 이거. 어, 이건 먹혔어. 쟤를 막아야겠다. 압박수비 추가했으니까 따로 붙으라고 안 해도 되겠죠? 아, 무서워. 쟤네 공세가 갑자기 강해졌어. 일단 시간만 좀 버티면 되는데 기존의 팀워크를 완전 깨서 그런가? 안 쓰던 조합을 많이 쓰니까 확실하게 좋됐다. 씨. 아, 병신. 괜찮아, 뭐. 한 경기 정도는. 후안 마타도? 왜? 막았어. 오! 심판한테 대들었나 본데? 마타가 그럴만한 애는 아닌데 확실하게 억울했나 보네요. 살아있는 건 지금 아자르 저쪽 라인이거든요. 아자르랑 에소 라인. 와, 쟤 일단 음, 만족. 일단 바로 넘기고 지침 내려. 엄격하게 마크는 빼지 말고 이렇게 빼고. 와, 쿠르투아 오늘 잘 막는다. 진짜 잘 막는다. 쿠르투아가 이 게임 하면서 한 번 장기 부상을 당해가지고 능력치가 지금 많이 깎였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지금 쿠르투아를 팔고 다른 애를 영입할까 생각 중이긴 한데 오케이. 패스. 아, 그걸 못 넣으면은 안 되지. 잡고, 병신. 병신. 와, 그걸 못 잡냐? 오케이. 아, 마티치가 너무 굼떠. 제발. 어우. 달아나자, 달아나자. 일단 중, 중원에 지금 힘을 조금 줘야 될 것 같은데. 발란타 충격을 받다. 딱 기적과 같은 타이밍에 열었네. 일단 발란타 빼고, 아, 라모스도 넣자. 이러면 되게 안 좋거든요. 수비 라인을 싹 다 교체하는 건 되게 안 좋은 선택인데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원래는 마르키뇨스만 조금 바꾸려고 그랬거든요. 마르키뇨스를 좀 바꿔서 발란타 조합, 발란타와 라모스 조합이 되게 잘 맞으니, 잘 맞으니까 좀 철벽으로 두르려고 그랬는데 발란타도 부상이네. 야, 저거 페널티 됐다? 하, 까비 까비. 지금 가레스 베일이 거의 잠수인데? 지금 뽀글뽀글 잠수인데? 그렇지. 윙으로 가고 바꾸고 바꾸고 윙, 윙, 윙. 그 다음에 니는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모드리치냐 포그바냐. 지금 모드리치냐 포그바인데 둘 중에 한 명인데 포그바라고 합시다. 전천후. 거의 난 모든 걸 지금 쏟아부었어요. 수비 두 명 바꾼 게 약간 미스가 될 것 같긴 한데. 아, 옵사이드. 아, 그렇지. 아, 부상당한 새끼가 왜 이렇게 잘해?
그렇지. 마티치. 아, 이거 몸싸움에서 밀리면 안 되지. 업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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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사이드. 아니네. 누구냐? 아, 아스필리쿠에타였구나. 아스필리쿠에타가 멍 때렸구나. 아, 미, 왜 이러냐 얘네? 너무 연승을 했나? 일단 비기기라도 하자. 원정이니까 비기기라도 하자. 수비를 마르키뉴스를 수비 선발 출전시킨 게 약간 페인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너무 잘 뚫린다 얘가. 진짜 잘 뚫린다. 라인 딱 한 번만 깨면 되는데. 멍 때리지 마, 멍 때리지 마, 멍 때리지 마. 달려. 아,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아, 괜찮아요. 뭐 박대하지 말려고? 박하게 대하지 말려고? 닥쳐. 욕 한 사발이 해주고 싶구만 지금. 그래도 이 승 일 무니까 뭐. 하, 화난다. 폴 포그바, 에소, 에당아자르, 에당아자르, 알라바. 에소는 안 되는데. 아, 아, 에소는 안 되는데. 아, 에소는 안 되는데.
아, 휴가 떠나. 일단 포그바 떠나고, 알라바 떠나. 아자르 떠나. 에쏘 너는, 아, 안 되는데. 에쏘는 안 되는데 진짜. 네, 한 경기만. 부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한 경기만. 너는 없음. 너는 그냥 여기서 휴식. 일주일. 오케이. 이렇게 해. 선수. 지금 득점 일 등이 뭐야, 벌써 여덟 골을 넣은 애가 있어? 미쳤네. 평균 점수 수아레즈, 코스타, 메시, 에쏘. 호날두의 이름은 찾아볼 수도 없군요. 일단 올드햄전은 그렇다 쳐도, 아, 올드햄전은 그렇다 쳐도 첼시전은 나가야 되는데, 아, 진짜. 점프 거리가 아무 소용없다고? 일 대일 마크가 최상인데 얘? 승부욕도 최상이고, 활동량, 몸싸움, 민첩, 점프 거리는 뭐 됐다. 민첩이나 올려라. 어. 보고에 따르면 조제 무리뉴는 전에 그의 선수 중 한 명이었던 후안 마누엘 마타를 상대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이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케이. 지금 제, 제 팀 중에 첼시 선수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진짜.
음, 콰르다도, 부스케츠. 부스케츠는 좀 갖고 싶다. 세 경기에 세, 세 골에 삼 도움이야? 미쳤네. 미쳤네. 개인기 이십, 골결 이십, 드리블 이십, 볼 트래핑 이십, 천재성 이십, 침착성 이십, 민첩 이십, 승부욕 이십, 시야 이십. 미친 거 아니야 진짜? 활동량이 조금 에러긴 한데 에소를 한번 봅시다. 개인기 십구, 골결 십팔, 십구, 십구, 천재 이십, 침착 이십, 시야 십팔, 십팔. 거의 얘도, 얘는 활동량, 활동량까지 조금 쩌네. 몸싸움도 쩔고. 호날두는 없나? 여기 있네. 호날두 봅시다. 호날두는 뭐, 뭐야 이거. 버그인가? 일단 불안하니까 저장 좀 할게요. 네, 글씨가 깨져가지고 그 사이에 녹화를 잠깐.